초과입니다, 초과. 이거 안 돼요. 제 거도 무너집니다.
아니야, 무질 수도 있어. 어.
처지네 살짝.
아유, 그래도 이 정도 견디면.
음.
그,
저도 이 정도는 건집니다. 앞에 쏠려서 가지.
그러니까 지금 지금 저거는 한번 떼보실래요? 한번 살짝 들어보실래요? 그렇죠. 오케이.
쳐졌잖아, 봐라, 앞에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앞에 쳐졌잖아.
안 쳐지는데.
이씨, 뭐.
아, 이게 껍데기가 빠진 거니, 껍데기.
에이.
에, 아, 언제 놓으시죠, 여기? 아, 그, 그, 요.
여기는 이제 쌤 필요하신 거 올려주세요.
아, 그럴까요? 아이, 저래야 되는데. 아이, 아무리 정 목사님 그 고개를 숙이셔도 그렇지 적당히 숙-, 하게 저도 힘들다 요즘.
알겠습니다, 저거.
예.
예.
뭐, 예, 그 하시고 싶은 날 한번 해보시. 어, 오,
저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선반 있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이렇게 여는 거 있는데 그거 한번 만들어서
아, 예, 예, 예. 아, 예.
저쪽도.
어, 하십시오. 어, 아. 뭐, 저는, 어, 캐칭해도 되겠구만. 아.
저, 저 물결 따라 간 거 아시죠?
예, 그거 그래 놓으셨네.
네, 저기 저 따라서 물결 따라 이렇게 갔습니다.
아, 이제 고민 좀 하셨는데. 아, 이러시면 안 되는데. 이 정도 각이면, 우리 고마담님, 예.
저, 저 위에 거 할게요, 그러면. 네.
뭐, 똑같이 자르면 되잖아.
다, 달라요. 다르던데.
왜?
그게 중요해요. 고마담님 여기 저 위스키 한 잔.
아, 아니, 저.
예?
아니, 똑같이 판이, 판이 그대로 들어갔지 싶은데.
아니요, 길이 달라요. 여기, 그, 그거예요.
뭐?
길이 다른데요?
커피 한 잔 주시죠.
예.
예?
커피는 없고 박제는 있습니다.
아, 아, 맛집이라고 들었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닙니다.